안녕하세요. SNS 제대로 사용하고 있을까를 발표하게 된 장성준이라고 합니다. 발표하기 전에 앞서 제가 원래 만들었던 PPT가 노트북 고장으로 인해 나가가지고 급히 만든 PPT라 내용이 조금 빠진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다들 SNS 많이 사용하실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카카오톡 같은 메신저를 많이 사용하고 있을 텐데요. 이런 메신저의 장단점을 살펴보고 그에 따른 저의 생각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NS는 어떤 것의 줄임말일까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네, 이 social network service라고 합니다. Social network service는 서로 양방향 서비스라고 하는 그 서로의 소통을 인터넷 온라인상에서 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이 SNS라는 뜻이 한국에서만 쓰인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네.
네, 모르셨구나. 저도 이번에 찾아보면서 알게 되었는데 외국에서는 그냥 서로 소통하는 서비스라고만 하고 SNS라고는 따로 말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SNS에는 라인, 카카오톡, 스카이프 같은 서로 1대1 채팅을 하는 메신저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 같은 자기들의 일상을 올리는 마이크로 블로그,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와 티스토리, 다음 블로그와 같은 그냥 블로그가 있습니다. SNS의 장점으로는 첫 번째로 서로 많은 사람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통 동아리 MT 같은 데를 가면 서로 인사하고 막 친해지면서 연락처는 잘 안 물어보잖아요. 대신에 페이스북 친추는 다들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페이스북을 통해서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다들 갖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자기 PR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자기 PR 시대라고 합니다. 자신이 가장 자신을 잘 알릴 수 있는 장소는 SNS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SNS를 통해서 자신을 알림으로써 자신이 가고 싶은 기업을 같이, 네, 자신이 가고 싶은 기업에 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같이 정보를 공유하면서 서로 많은 것을 알아가고 취직을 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몰랐던 지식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모르던 지식을 여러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이거에 대해 토론의 장을 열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SNS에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페이스북하고 트위터를 이용하여 여론을 몰이한 사람이 그 2011년에 이집트에서 <clears throat> 그 악여론을 형성하여 그 독재자 무부타로 타르 대통령을 하야시켰다고 합니다. 이거는 실제로 SNS가 그 세계에 영향을 끼쳤던 역사적인 사건으로 남고 있습니다. 그리고 SNS의 단점으로는 개인정보 유출이 있습니다. 자신이 일상적인 글을 SNS에 올리다 보면 자신이 의도치 않았던 글이 올라가거나 아니면 제가 올린 글을 통해 상대방이 너무 많은 정보를 알아가서 오해를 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생활 침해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clears throat> 관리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친구를 많이 사귀는 걸 보면 <clears throat> 페이스북 친구를 보면 모르는 사람들도 가끔씩 친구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 친구를 모르는 사람들을 하면서 그 사람들이 일일이 자신의 글에 댓글을 다는 걸 관리하다 보면 이거에 대해 짜증이 밀려오거나 할 수도 있는데요. 이를 정보 피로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거는 그 자신이 공유한 정보들이 사실인지 아닌지를 확실히 알 수가 없습니다. 자신이 올린 글에 대해서 토론을 하였는데 이 토론이 맞고 그른가를 확실히 아는 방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생각만 올렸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SNS에 대한 저의 생각은 SNS는 서로 지금 많이 사용하고 있는 서비스지만 개인정보 유출과 사생활 침해를 막는 건전한 SNS 생활을 통해 저희 사회가 건전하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발표 끝내겠습니다.